안녕하세요. 저는 길음센터의 어, 리드인을 운영하고 있는 고은영 원장입니다. 저희 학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학원은 어, 수학, 영어, 교구수학 이렇게 종합학원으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리드인까지 함께 어, 복합적으로 아이들의 필요한 수업들을 어, 저희 학원 내에서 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 아이들의 수업을 결정할 때 어, 어떤 브랜드보다는 우리 아이들한테 꼭 필요한 수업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어, 감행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다른 과목들을 먼저 수업을 하다가 정말 우리 아이들한테 필요한 수업이 무엇일까 고민 끝에 어, 리드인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리드인을 선택하고 나서 아이들의 변화 모습을 어, 학습 현상을 보고 아, 정말 리드인을 정말 잘 선택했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리 아이들 수업을 하다 보면 어, 다른 과목에서 어, 우리 아이들이 왜 이렇게 못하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 부분이 어, 독해력이라든지 어, 문해력이 정말 부족해서 다른 과목에도 영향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어, 우리나라 독서 논술 현실이 아이들이 가정에서 잘 책을 읽고 가서 독서 수업을 해야 어, 교육의 효과를 보는 독서 논술 수업이라 어, 어머님들의 고민거리, 아, 얘가 왜 독서 습관이 안 잡히지? 그리고 왜 이렇게 잘 못 읽지? 이렇게 대충 읽지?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 줄 만한 프로그램이 없었어요. 근데 어, 이런 어, 교육자나 학부모님들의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수업이 바로 리드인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선택했습니다.
어, 저희 아이 중에 수학을 굉장히 싫어하고 힘들어했던 아이가 있었어요. 그리고 엄마하고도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감정적으로 너무 대립이 돼서 오히려 학습 의욕까지 상실한 친구였는데 어, 리드인 수업을 하고선 오히려 학습이 많아지면 더 힘들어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리드인 수업 자체가 힐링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이들한테 정말 이게 학습적으로 처음에는 학습적으로 다가갈지 모르지만 아이가 독서에 빠져들다 보면 아, 이 시간만큼은 아이한테 또 다른 힐링 시간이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어, 학부모님들께서 오고 가면서 아, 우리 아이가 어, 여기서만 책을 읽으면 과연 변화가 될까요? 라고 많은 질문들을 하셨는데 어, 수업을 받고 몇 달 후에는 어, 우리 아이가 가정에서도 어, 정말 독서하는 태도가 바뀌었어요 라고 어머님들이 많이 말씀해 주실 때 정말 리드인을 잘 선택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저희가 코로나 시작하고 나서 개원을 했기 때문에 어, 많은 어머님들이 리드인 수업을 보내주실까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 코로나 상황에서도 정말 우리 아이들이 필요한 수업이 이런 독서 수업이기 때문에 많이들 보내주셔서 이렇게 선생님 두 분 뽑을 정도로 리드인 수업이 확장이 되었고, 그리고 저희 리드인 수업이 저희 학원 내에 일부로 지금 교실을 차지하고 수업을 하고 있지만 저는 앞으로 리드인만 센터를 확장해서 전용관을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 열심히 홍보하고 리드인 수업이 필요한 친구들이 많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예, 선생님들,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선생님과 함께 저랑 열심히 달려온 결과로 이렇게 우수 지점으로 예, 선정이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는 전용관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오겠습니다. 다음에는 전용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